네, 이번에는 K조 김지성과 박수범의 대결이네요. 자, 개인적으로 완전 죽음의 조 임정현, 박수범, 사랑의 배터리 변현제, 그리고 김정우가 있는 조예요.
예. 예, 박수범 선수도 요즘 뭐 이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니긴 합니다만, 그 SK텔레콤의 그 신예 테란 김지성 선수 역시 뭐 딱히 뭐 이런저런 정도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정보가 별거 없거든요. 예.
네, 그렇죠. 김지성 선수는 뭐 공식전이 아예 없고 95년생 18세니까 네, <laughs> 굉장히 그 어떤 그 미래 장래성을 보고 있는 선수라고 봐야 되겠고, 예, 말씀하신 것처럼 박수범 선수도 원래 토스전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예, 토스전이 부진한데 테란전은 더 많이 좋아졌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테란전을 상대하고 있는 박수범 선수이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박수범 선수가 참, 예, 김지성 선수를 물리친다라고 할지라도, 올라가면 또 저그, KT 저그 임정현 선수를 상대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반대편에는 김정우도 있거든요. 진짜 험난합니다.
이 조는 그냥 토스는 그냥 죽으세요, 여러분.
예.
네. 네.
예, 근데 뭐, 이 박수범 선수가 과거에 그 예선에서 누구도 박수범이 이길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지 못하던 상황에서 이제동을 한번 꺾어서 대파란을 일으킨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뭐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한번, 예, 최선을 다해 봐야겠죠, 박수범.
네. 두 번 그런 일 내면 됩니다.
예.
임정현 잡고, 뭐, 김정우, 물론 이제 그 중간에 그 선수들이 김정우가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근데 임정현은 무조건, 무조건 상대해야 돼요.
네.
예.
추가 멀티 3시까지 가져가는 상황에서 아비터까지 나오고 있고, 테란이 뭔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진출해서 데미지를 줄 수 없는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예, 살짝 한번 지금 밀어 넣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밀기, 으쌰!
들어가네, 들어갔어. 아!
아.
<laughs> 들어가면, 예, 뭐 이게 어쨌든 데미지 자체는 줄 수가 있죠.
다시 한 번. 네.
견제 자체는.
네, 한 번 더. 예, 몸 꽉 붙이고! 아이고. 구멍 뚫린 대로 잘 들어가야죠. 자, 3, 3번. 자, 준비하시고.
예, 근데 뭐 이걸 일꾼 두기로 비벼 넣는 거는 좀, 예, 금세 되는데, 예.
아.
안 하는 게 낫겠다.
예, 다시 얘기하고 있네.
<laughs> 안 하는 게 낫겠다. 예.
안 하는 게 낫겠다.
다른 사람 불러라, 이거.
예, 다른 다크 불러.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지금 이 분위기. 어? 자, 그러는 동안에, 자, 벌처는 셋 견제.
예, 괜히 좀 안 되는 거, 예, 저기에 목맬 필요 없이 우리 여기 신경 쓰고요.
그렇죠. 예, 손이 많이 가거든요.
미련 남으면 안 되거든요.
네.
괜히 신경 쓰이고.
예, 줄 잘 세워놓고, 한 기만.
오. 네, 택견 드래곤 잘해야 됩니다.
택견 가능할 것 같긴 한데 굳이 안 하네요.
네.
예.
요즘 박태민 해설위원은 이제 그, 셔플 댄스 드라군을 밀고 있는데요. 오, 근데 대각선을 확 질러가거든요.
자, 이게 아비터가 있어야 될 텐데 박수범 선수가.
테란 김지성. 네, 지금 3시에 몸을 병력 뺄 때가 아니거든요.
근데 괜히 이거 보고서 빼다가 지금 마인에 다 또 폭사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네, 그죠, 그죠. 급하게 무빙하다 마인 막 박습니다, 이거 다 진짜.
자, 여기.
김태형 해설위원 말씀대로.
야, 자리 제대로 엎어집니까? dragoon밖에 없잖아요, 조합상.
아비터가 중요한데.
네. 아비터 뒤쪽에, 뒤쪽에, 뒤쪽에.
아비터는, 예. 지금은 stasis field가 굉장히 절실한 상황이죠. 옵저버가,
예, 여기서 테란이 조금만 더 전진하기,
아, 이거. 아, 김태형 해설위원이 우려했던 이게 아니에요, 네.
우려했던 상황이 나왔고, 지금 글쎄요, 초반부터 안 봐서 그런지 이거 뭐 로보틱스가 지금 올라갔고,
예, 아비터가 일단 나오긴 나왔습니다만, 예.
빌드가 어떻게 된 거죠? 아비터를 먼저 갔네요.
저 뺄 데도 없어요, 지금요? 마인 데미지 그대로 다 들어가죠?
스캔이 어쨌든 지금 현재 당장은 충분하기 때문에 터렛까지 이어지면,
예, Dark Templar로 일단 뭔가 좀 해보고자 했던 빌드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예.
그러니까 다크와 아비터를 빨리 뽑아내는 체제. 그러니까 옵저버가 지금 로보틱스가 좀 전에 완성이 됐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일반적인 어떤 테크로 출발하지 않았다는 거죠, 박수범
그렇죠, 예.
네,
선수가.
예, 예.
아, 마인 예술로습니다. 거의 정명훈급이에요, 김지성.
네, 김지성 선수가, 예, 박수범 선수의 Dark Templar 의도를 어떻게든지 알아차리고 수비를 잘 해내고,
SK텔레콤의 테란이네요.
네.
예, 박수범 선수는 그러니까 이제 멀티를 늘려나가면서 옵저버를 뽑고 안정적으로 후반을 가자라기보다는 내친 걸음 내가, 예, 바템 쪽 테크를 탔으니까 아비터 빨리 확보해서 이런 식으로 욕심내다가, 예,
예. 아니, 그 박수범 선수의 전략이 아까 저희가 그 미네랄 넘기기를 보면서 안 되겠다, 저기에 연연하면 안 되겠다는 게 아니라 사실 저게 성공했어야 되는 전략의 핵심이었네요. 그러니까 예, 그게 성공함으로 인해서 멀티 돌리고 옵저버는 약간 늦더라도 아비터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수순이었는데 그게 안 통하면서 옵저버가 늦으니까 이 김지성 선수가 뭔가 낌새를 챈 거죠.
그렇죠, 예.
네.
타이밍을 잡고
그렇죠, 예.
야, vulture 활약 좋습니다, 김지성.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vulture 야, 이 고참 박수범에게 진짜, 이 분통 터지죠, 이러면.
저, 예.
마인 데미지. 오, 이 정명훈이에요, GG.
GG, GG. 야, 진짜, 예, 누구한테, 예, 토스전을 주로 배웠겠습니까? 누구 걸 보고 따라 했고, 예, 맨날 물어봤고.
정명훈이겠죠?
그렇죠.
네.
정명훈이거든요.
전략을 걸었는데 그 전략을 써먹지 못했네요, 박수범 선수.
네. 하여튼 그 기본적인 작전도 빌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요게 통하고 요게 한 단계 한 단계 가는 건데 그게 깨지니까 경기를 원점으로 돌아갔어요.
야, 이제 마이스타리그, 출신, 뭐, 누가 하는 건 뭐가 있어? 막, 예, 이런 얘기 많이 하고 그랬는데, 야, 김지성이, 우리 마이스타리그 출신의 김지성이 드디어, 예선에서 박수범을 꺾었어요.
네. 자, 이제 그래도 이제 뭐 3경기 해야겠습니다만, 그래도 방금 전 경기 하나만으로, 김지성 선수 임팩트가 있습니다. 뭐 그냥 군더더기가 없어요.
예.
그냥 질러가 버리잖아요.
상대 체제를 보고 내가 지금은 공격 들어가야 된다라는 어떤 결단을 바로바로 내렸다는 것 자체가 상황 판단이 된다는 선수라서 한번 기대를 해봐야 돼요. 오히려 박수범 선수 이거 그냥 좀 무난하게 안정적으로 해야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 것 같네요.
네. 자, 최연성, 정명훈에 이어지는 자, 화려한 플레이어, 김지성 선수 탄생할 수 있을지 3경기를 봐야 되겠고요.
예, 생각이 됩니다.
자, 박수범과 김지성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앞서서 김지성의 vulture 플레이가 돋보였거든요.
아, 한 경기 만회를 했군요, 박수범.
오, 또,
박수범 선수 한 경기를 잡고 김지성 선수가 이제, 예,
네, 1대1을 만들었었죠, 김지성이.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아, 첫 경기가 글래디에이터죠.
네.
예.
지금 상황이 몇 팩이죠? 팩토리가 지금 김지성 선수,
예, 5팩째 늘어나고 있는.
야, starport 아직 없이, 그러니까 계속 vulture로서 휘저으면서 동시에, 예, 올라가겠다라는 건데, 지금 일단 이 언덕 지역
제일 중요하잖아요. 길 맞고요.
이거
네.
야, 이거 zealot 탔죠 지금?
자, 저격능선. 자, 탱크 잘 보여야 됩니다. 탱크 잘 보여야 돼요. 셔틀!
아,
아, 요러면 셔틀 잘 막았거든요. 지상 경기 움직일 수 있습니까?
데미지를 못 줬죠 지금.
네.
그렇죠, 예. 아니, 떨구면서 함께 달려드는, 이런 구성이 아니었다 보니까 그냥 거의 zealot만 소모된 듯한 느낌이고요. 뭐, 김지성 선수는, 예, 비교적 가뿐하게, 예, 9시를 가져갔고, 6시 쪽에 있는 건 뭔가요, 지금?
근데 이런 구도라면 이게,
예. 엔지니어링 베이 같은 거 띄워놓은 건가요? 예, 예.
예,
그러네요, 예.
저격 능선이 워낙 그 언덕 장악이, 예, 요 능선, 요 장악이 꽤나 크기 때문에 지금 이 센터 9시 지역을 또 멀티 교두보로 삼으면서 전진시키고 압박하기 너무 좋거든요. 지금 박수범 선수가 꽤나 크게 좀 압박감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1시 가서 거기 또 스타팅 멀티를 먹어야 됩니다. 그 테란 토스전은요. 자, 물론 12시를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아직 활성화된 단계는 아니고요. 자, 9시 돌아갑니다.
예.
김지성.
일단은 아비터와 동시에 발업 zealot을 대규모로 갖추기 전까지는 함부로 달려들 수 없고, 그 전에 이제 김지성 선수는 탱크 추가되는 족족, 네, 9시가 언덕에 배치를 시키면서 압박을 해나가야죠.
그쵸, 예.
그리고 뭔가 승부를 볼 거라면은 그래도 아비터까지 염두에 둔 거라면 일단 vessel 자체는 뽑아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게 아니라면 그 전에 뭔가 승부수를 던지던가.
예. 예, 이게 이제, 테란이 탱크 쭉 배치하고 버티고 버티고 계속 버티고 이런 그 그림일 때는 캐리어가 답이 맞죠. 근데 지금 저격 능선처럼, 예, 능선들이 이제, 한 걸음 떼면 능선 또 있고, 한 걸음 떼면 능선 또 있고, 뭐 이런 형태인 경우에는, 예, 캐리어 감지가 되면은 바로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전진을 해온단 말이죠.
예. 지금 타이밍이 너무 좋아요.
질러 가는데요. 질러 가는데요.
예, 타이밍이 너무 좋은 이유가요.
예.
아비터는 둘째 치고 발업 zealot도 없어요.
자, 이거 박수범 선수 너무 큰 위기인데요.
네. 자, 그리고 vulture 활용필이 거의
예.
자, 아래쪽에서 아래쪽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많이 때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지금.
정명훈급이거든요. 네. 자, 마인으로 시간 끌어주면서 자리를 잡으면, 자리를 잡으면서 단독 dragoon이에요.
예.
단독 dragoon이에요.
아, 이거 dragoon이 많긴 한데 지금.
네. 그래도 둘러싸서 잡아만 먹으면 좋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도 이제,
박수범!
와.
예, 기본적으로 세 방향 이상에서 덮친 형태가 됐기 때문에 탱크의 화력이 많이 분산이 됐고요.
네.
네.
예.
자, 이제 zealot 또 추가.
네. 그래도 위기 자체를 제일 굉장히 잘 모면했고 타이밍 자체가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추가 멀티 확보가 되면서 이제는 arbiter까지도 나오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자, 그런데 한시 쪽 견제도 해야 됩니다. 거기 돌아가면 안 됩니다. 그쪽에서 작업 들어가게 하면 안 돼요. 자, 마인으로 길은 좀 막아놨습니다만 현재까지는 비슷한 기지를 돌리고 있습니다. 한시는 아직까지 뭐 활성화되진 않았으니까요. 자, 추가 병력 모은 거 어떡합니까? 또 압박으로 갑니까, 김지성?
네, 근데 지금 뭐 대규모 한타 때의 탱크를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탱크 숫자가 안
예.
네.
받쳐주죠.
예,
그러니까 지금 견제로 풀어나가려고 하는 거죠.
팩토리가, 예, 거의 이제 9회까지 이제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드디어 dropship도 확보를 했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은 그 12시 쪽은 pylon으로 완전 때려 막아놓는 게 좋지 않았겠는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만, 만약 그렇게 해놨다면 이렇게, 예, dropship이 뜨는 타이밍에 4vulture drop 같은 거 당하면은 크게 나가죠.
네, 지금 11시 쪽으로 깊숙이 들어가는데, 뭐 내리죠? vulture 하나, 둘, vulture 둘, 탱크 하나.
힘싸움에서 대규모 한타에서 져버려가지고, 예, 김지성 선수가 이런 식으로 지금 견제로 풀어나가려고 하는데, 예, 박수범 선수가 여기에 크게 휘둘리지만 않는다면 상황 자체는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박수범 선수.
그쵸, 예. 진짜, 예, 엄청나게 진짜, 토스 입장에서 미친 듯한 견제로 느껴지는 이런 견제가 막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막 이러지 않는 이상은 프로토스의 멀티가 늘어나고, 예, probe 일꾼이 늘어나고 하는 속도를 저 dropship 견제가 일반적으로 잘 못 쫓아갑니다.
네.
그러니까 견제를 해주면서, 그렇죠, 김지성 선수가 탱크 위주의 병력을 잘 모아주고 6시를 돌리게 되면, 예, 그건 물론 이야기가 좀 달라지겠습니다만, 예.
그래도 지금은 dropship을 통한 한시 뭐 사벌처 drop이 됐던 이런 공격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양방향 둘러싸도 마인 제거 못하게 해야 됩니다.
예. 예, dropship으로 견제를 하든 아니면은 vulture들이 이렇게 뭐 지상으로 이동을 다니면서 이쪽 지르고 저쪽 지르고를 하든 이렇게 이 견제와, 예, 그리고 모아둔 탱크들의 이동과 이것이 유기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정명훈 선수가 제일 잘하는 건데, 예, 김지성 선수는 지금 아직까지는 거기까지는 지금 그림이 나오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vulture가 움직일 땐 vulture만, 탱크가 움직일
예, 그렇죠?
네, 근데
땐 탱크만 이렇습니다. 그냥.
vulture 계속 움직여가지고 견제 시컷 해주면서는 그 멀티가 늘어나든지, 예, 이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자, 이제 기세는 박수범 선수의 주도적인 경기가 됐고요. 예, 아비터가 나오고 이제 뭐 이후에 high templar 돌아가면서 이제 더 이상의 견제도 dropship이 아닌 이상 정면으로 견제가 좀 힘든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어?
어?
아, 이건 실수 같은데요?
예.
네, 예, 뭐,
그냥 뭐,
부대 지정.
네.
<laughs>
예.
그쵸, 뭐, 1번 부대 뭐 하다가 잘못 누른 것 같고요. 근데 얼굴 표정에 변화도 없어.
예,
무슨 뭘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도 지금 경기가 뭔가가 좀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인 것 같거든요.
네.
토스의 멀티가 지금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그래도 이번에는 성과를 꽤나 올리네요.
네.
예.
자, 요걸 이렇게 치면서, 근데, 아, 한시 저거는
예,
예.
죽음인 거지, 한시 쏘러 가는 거는 테란 입장에서.
1시에서 이제 게이트웨이가 늘어나기 시작하면 이제 답이 없어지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정명훈 선수의 vulture 플레이가 무서운 건 뭐냐면은 vulture가 이쪽 때리고 저쪽 때리고 막 vulture들이 지상으로만 난리를 쳐도, 그러니까 dropship 플레이를 하지 않더라도 이쪽 저쪽에서 vulture들이 또 동시에 막 난리를 치니까 토스가 병력을 분산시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프로토스보다 전체 병력은 더 적을지라도 테란이 그렇게 해놓고 덩어리가 쭉 가고 한쪽을 때리면 토스가 병력이 분산돼 있기 때문에 그걸 감당을 못합니다. 이런 그림이 나와줘야 되는데 vulture만 돌아다니는 거는 프로토스가 여간해서 막아내죠. 특히 박수범급 되는 토스는.
근데 좀, 예, 한 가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laughs> 박수범 선수가, 예, 지금 이해 안 되는 게 zealot이 발업이 아직도 안 됐어요.
예. 야, 예. 오.
아, 이거 지금 박수범 선수도 지금 이게 발업이 지금까지 안 되는 건 이건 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뭘, 예, 눌러놓고, 예.
근데 본인도 지금 정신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저렇게 많이 질러 뽑았으면 이제 곧 뭐 달리면서, 걸으면서 달리겠죠, 이제.
왜냐면, 예, 상황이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토스가.
곧 달리겠죠? 네. 달려, 달려, 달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예.
예, 이제 됐네요.
<laughs>
자, 이러면서 굳이 오히려 마음 급한 쪽이 지금 김지성 선수예요. 예, 추가 확장 부분에 대한 6시를 가져가기도 근데 그 탱크 수가 아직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라인 잡기 굉장히 힘들죠.
그렇죠, 예.
근데 아비터에 여기에 하이템플러가 추가되면 이제 완벽한 조합이 되는 거예요, 박수범 선수.
그리고 5시까지 먹습니다. 시작점 하나.
예.
아, 이거 써야죠. 지금 이렇게 한 타임 준비하는 건 좋은데 정말 강력하게 가야 됩니다.
예. 근데 오히려 박수범 선수는 들어갈 필요는 없거든요. 아니면 리콜로서 더 시간 벌든가 견제를 오히려 박수범 선수가 주도권을 가질 수가 있어요, 이번 경기를.
자, 김지성 뭘 기다리는 거죠? 200 찰 때까지 기다립니까?
예.
아니면 뭐 업을 기다리나요? 뭐가 돼? 뭘 기다리는 겁니까?
예. 어쨌건 뭐 vulture 플레이를 해주면서, 추가적으로 멀티를 온전하게 늘려나가지는 못했지만 탱크는 일단 잘 모으긴 잘 모았거든요. 근데, 예, 탱크를 보호할 vulture 비중이 살짝 낮아 보이는 점이 있긴 있는데,
자, 6시 멀티가 이게 안전하게 지켜지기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요. 이거 다 보고 있죠. 네, 뭐 일단 불리한 김지성 선수 입장에서는 자기가 자리 잡고 있는데 달려들길 들어주는 게 가장 좋긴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EMP가 적중한다거나.
네. 자, 아니면 이제 덩어리는 꽤 크게 모아놨습니다. 자, 수비도 하고 공격도 하고 이것저것 다 하는 건
예, 예. 그러니까,
네,
이도저도 아니에요.
예, 김지성 선수가 이제 vulture 플레이를 하면서 기다렸었던 건 이제 공방 2업이었던 것 같고,
하이템플러가 너무 아쉽네요.
아, 예, 탱크가 많기는 많은데, 예.
자, 많이 온 거 아니에요. 많이 온 거 아니에요. 진영 좋아요, 지금 테란.
EMP 맞았어요.
아, 한번 맞았고요.
EMP 맞았어요.
예, 그래도 EMP 맞기 전에 던졌던 게 들어가가지고, 예, 일부 병력 얼리긴 얼렸어요.
네. 자, vulture가 zealot만 좀 잡아주면 탱크 많아요, 탱크 많아요, 탱크 많아요.
아니, 네, 위쪽에서 내려온 병력이,
아니, 이거 박수범 선수가 좀
아니, 왜 일방향에서 달려들어가지고, 예.
네. 여기서 마인으로 길 막으면 이제 더 전진할 수 있습니다. 앞마당 더 밀 수 있어요.
예, 그렇죠.
zealot이 지금 나와줘야 되는데,
본진 게이트웨이만 한번 쭉 돌려줬어도 발업 zealot들이 우르르 쏟아질 텐데,
자, 박수범의 판단은 뭐죠? 한시 쪽에도 병력 추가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예. 예, 어쨌건, dragoon이 아래쪽에서 위쪽 들이박아갖고 그쪽에 이제 뒤늦게 합류하던 vulture들하고만 싸움을 하면서 탱크한테
한시 쪽.
자, High Templar 일단 나왔고요.
시컷 맞았거든요.
예, 그래도 dragoon을 일정 부분 지켰다라는 것도 큰 힘이고요. 예, 여기를 내준다고 하더라도 본진에서 언덕 위니까 버틸 수가 있어서 병력 차근히 모을 수 있거든요. 예, 아직도 박수범 선수가 제 생각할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예, 잘 싸워야 돼요, 이제.
박수범 깊숙이 더 들어갈 필요가 있을지 아니면 앞마당만 깨고 바로 빠질 것인지.
지금 가장 좋은 건 본진에서의 병력과 한시에서 나온 병력 합쳐가지고 이거 덮치는 게 가장 좋아요.
아니, 그렇죠. 예. 지금 같은 타이밍에는 뭐 적진으로 깊숙하게 뭐 리콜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형태로 해도, 예, 아무튼 피해를 주더라도 막히긴 막히고, 아, 예.
이거, 저거를 부셔.
캐논 때문에 지금 못 나오네, 일부 병력들이.
네, 길이 막혔고요.
예.
그리고 깊숙이 들어가자 아까 김지성 병력 다 모았습니다. 발길을 다 긁어서 한 방 다시 모았거든요.
아, 예. 예.
갇혔어요.
김지성 선수가 판단 좋은데요. 지금 본진에 들어가고 심각한 타격 주는 것도 좋긴 좋지만 멀티를, 예, 끊어주는 게 더 좋은 판단일 수가 있고 12시에 타격을 주면, 그쵸? 예, 두 개의 능선을 차지하게 되면 소수의 병력만 갖고도 12시를 밀 수 있으니까,
네. 김지성 뭐 추가 멀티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확 짜내기입니다.
근데, 예, 대응이 박수범 선수가, 뭐, 예, 일단 그래도 병력 더 모으는 게 중요하긴 한데,
여기다 뻥 뽑기예요.
예, 업그레이드에 있어서 테란의 병력들이 프로토스를
자, 가야죠. 아, 이거 따로 끊기는 게 박수범 선수 입장에 가장 안 좋고, 김지성 선수는 따로 잡는 게 가장 좋고요.
네, 여기 캠도 있었거든요. 자, 이병력 본진 쪽에서 모아놨던 거, 11시에서 모아놨던 거 다 잡고, 다음 어딥니까? 다음 타겟. 이제 뚫습니까, 이제? 병력 없으니까 vulture.
예,
근데 병력이?
자, 어딥니까?
근데 우왕좌왕하다가 박수범 선수가 유리했던 경기를 지금 그르칠 수도 있거든요.
네. 자, 김지성 가면 갈수록 침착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머리 복잡하지 않고 수비 필요 없습니다. 온통 공격만 신경 쓰면 돼요, 김지성.
예. 아, 박수범 선수가, 예.
zealot이 필요한데 지금 zealot이 안 나오고.
예, 아까 그 김지성 선수가 한타 갇혀가지고 공이 방위역 타이밍에 나오기 전 타이밍 정도까지만 해도 거의 200에 가까운 정도의 인구수였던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일꾼 비중이 좀 높긴 했겠습니다만, 근데 그런 정도 <laughs> 싸움을 좀 걸고,
예.
아, 예.
야, 근데 잘 얼리고 쌍성 제대로 들어갔어요. 병력 꽤 많이 줄었어요.
사실상 그 양 선수가 갖고 있는 어떤,
마인! 네.
게임이 참 예, 미스터리하게 흘러가는데 어쨌든 뭐 김지성 선수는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 상황에서 사실 자원적인 부분은 굉장히 힘든데 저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그래도
여기 리콜 한번 떨어져 자원줄 날리면 병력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아니 그 한시 쪽에 가 있는 저 병력으로 한시 쪽 멀티까지 깔끔하게 좀 밀어야
네.
그렇죠. 예.
그나마 좀 숨통이 트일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6시를 경유해서 테란의 본진으로 리콜이 들어간다 해도, 예, 굉장히 그 주요한 건물들을 많이 파괴할 수 있었던 거였고,
자, 센터 멀티는 어차피 이맵에서 테란밖에 못 먹습니다.
자,
이제 1시가, 네.
한시 풀린 거 어떡하나요, 이거? 한시 풀린 거 후속 병력과 함께 지금 빠르게 본진 가는 것보다는 그냥 1시, 5시, 5시는 지금 파악을 못하고 있네요, 또.
네. 아, 그런가 보죠. 일단 내가 센터 먹었고, 중앙을 장악하고 있으니까 한 번 지금 숨 고르고 있나 봅니다. 근데 문제 5시예요.
근데 지금 타이밍이 이거 1시 공략과 5시도 발견만 하면 김지성 선수가 이거 잡을 수도 있거든요.
그쵸.
예.
5시만 밀면 뭐 거의 다 잡은 거죠. 뭐로 싸웁니까, 박수범이.
네, 지금 이제 박수범 선수가 뭐 병력들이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고, 아, 저거 이제 잘 모아가지고 갈무리만 잘 돼서 싸우면은, 그냥 오히려 지금 김지성 선수가 이제, 유리한 상황으로 전환된 뭐 이런 느낌 아니겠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갖고 있는 걸 잘 모아서 제대로 잘 싸우면 박수범이 그렇게 밀린 <laughs> 상황 아니거든요. 근데
근데,
박수범 일단,
마인이 중앙에 여기저기 막 매설되어 있는
예.
네.
상황에서 박수범 선수 병력들이 여기저기 어지럽게 막 분산되어 있다 보니까, 예.
박수범도 근데 김지성도 모으기만 하면 돼요.
예.
한 점으로만 가면 됩니다.
자,
EMP! 네.
아,
아이고, 이거 그냥,
이제 사이언스 뭐, 스타부터 톱. 아.
박수범 선수의 이게 반응 속도가 지금, 이거 여기는 최후의 보루거든요.
네.
이거 미래가 없어요, 여기 무너지면은.
하이템플러 무력화됐고요.
예.
이제 그동안 김지성 선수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부분이 그나마 이제 자원적인 부분인데 그것도 지금 해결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멀티 지역이나 우리 본진에 있는 병력들을 우리 멀티 지키려고 지금 그 리콜을 하고자 하는, 예, 예, 이런 그림이죠, 지금.
센터 먹었습니까, 센터. 아, 근데 자리를 너무 잘 잡았는데요. 여기서 뭐, 게이트에도 병력 나오고.
아니, 이거, 이 리콜하러 온 거 아니었나요, 예?
네.
그냥 죽어.
네, 이거
네, 지금 센터가 문제가 아닌 것 같거든요. 센터. 네.
6시도 돌리고 있어가지고 이거
네.
거의 손에 잡힐 듯 했던 박수범 선수의 좋은 분위기가, 네, 이거는 뭐 굉장히 좀 힘든 상황까지 오네요.
네. 상대 자원줄 말리는 작전을 갈 때가 아닙니다. 아웃도 어떻게든 돌아가고 있고요. 근데, 아, 뭐든 하긴 해야죠. 자원줄을 밀든 뭐 상대 주력을 잡든 근데 아무것도 안 됩니다. 여기나 밀 수 있나요?
그리고 김지성 선수 이제 5시 거 몇 개만 놔두고 바로 빼야죠. 센터 쪽으로 이제 합류를 시켜야 되고요.
네. 5시는 다 끝냈네요.
예.
이제 센터를 원위치.
여기도 지금 못 밀 것 같은데요.
네.
테란, 네, 김지성 선수의 병력이 올라오고 있어서 <laughs> 박수범 선수가 집중력이 좀
네. Zealot Dragoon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를? 아, 아까운데요.
예.
많이 떨어졌네요.
아니, 한시 게이트까지 끝내놓고도 이렇게 밀립니까?
그러니까
예, 김지성 선수가 이 박수범 선수의 11시 본진으로 그 밀고 들어왔었던 그 첫 러시 병력 그거를 3방향에서 dragoon으로 둘러서 잘 잡아 먹었을 때, 아, 그리고 1시에 5시까지.
아니 그 이후에 아비터, 하이템플러 이게 수순이었거든요.
<laughs> 정말 좋았는데.
그러니까 너무나도 좋은 수순. 그러면서 리콜해가며 시간 벌고 추가 확장 또 하고 이게 이런 수순이었는데 사실 뒤를 바라보기 힘들었던 김지성 선수가 치고 올라왔을 때 그 한타를 잘못 싸웠죠. 박수범 선수가.
예, 예.
템플러도 없었고.
vulture로 흔들면서 탱크를 잘 모았고, 이 공이업, 방위업까지, 뭐, 주도권을 쥔 채로 쭉 가다가 한타, 예.
근데
돌리기를 정말 잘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만, 박수범 선수가 약간 아쉽긴 해요. 지금, 예.
앞마당까지 밀렸을 때도 그래도 비애는 있었는데 네, 이제는 힘들어요.
그죠? 네, 앞마당 그때는 거의 버리는 느낌이었거든요.
예.
근데,
여전히 1시와 1시 앞마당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후속 병력이 너무나도 아쉬운 상황이었고요.
네.
지금 어쨌든 김지성 선수는 기분 좋게 됐어요.
예. 그건 뭐 얼린 거지 죽인 거 아니거든요. 야, 김지성, 박수범이라고 하는 대어 잡고 이제 상위 라운드 진출하면서 4강까지 갈 확률 무지하게 높아졌습니다.
아, 예, 이 탱크들 그 얼음 풀리는 타이밍에, 예, dragoon들이 바짝 붙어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vulture들 숫자에 밀려가지고 탱크들의 이제, 일단, 예, zealot들 나왔으니까,
네, 얼음 풀리면 세네 쪽으로 지질 생각인가요? 아, 네, 후속 부대 도착, 능선에 도착했어요. 이제 풀리면 죽는 쪽은 박수범!
예.
네.
Dragoon 한 방에 녹네요.
근데 뭐 자원 부분이 해결이 된 김지성 선수의 테란이라 후속 병력의 도달이 아주 수월하거든요, 이제.
네. 김지성은 1시간 더 깨고 싶을 텐데 상대편의 건물을 깰 건물이 없어요.
네.
네, 뭐 5시 이건 뭐, 예, 대세 아무 지장이 없는 GG.
GG.
아, 박수범.
살짝 이해가 안 가는 어떤 상황들이 좀 연출되긴 했었는데, 끝까지 좀 집중력을 살리지 못하고 유리했었던 경기였습니다, 분명히. 예. 근데 어쨌든 김지성 선수가 포기하지 않고 찌르는 그 타이밍에 잘못 싸워가지고, 예, 무너졌네요, 박수범
그렇죠.
역전패 아니에요.
선수.
1세트 잡고 2, 3세트 무너졌으니까요.
예, 김지성 선수의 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어떤 집중력이 뭐, 승리를 가져왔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겠고, 예, 박수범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아쉬운 패배였습니다.
네. 아, 어제도 8게임 다는 듀얼 진출자가 없는데, 아, 오늘도 연이어, 아, 뭐, 박수범 선수가 지고요. 아, 다른 선수들도 그렇게 뭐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나오겠죠. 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